만들었어요, 이제?
어. 자, 우리의 친구들 비제이, 비제이 숄그와
구독할게요. 하늘보기 그 고멤 쿠쿠라고 합니다.
아!
으아!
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추천.
그리고 어, 뭐 어색하겠지만 나이도 어리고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많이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우.
됐어.
됐당.
부금이 없으니까 뭔가 심심해 이게. 아씨, 이거 부숴야 되는데 어떡하지? 흑요석 이거 나도 모르게 소환해버렸다. 흑요석 이거 못 부수나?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필요하죠.
아, 부서지긴 부서지네. 니가 왜 버려가지고 그걸 진짜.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왜 버려가지고. 아따, 상황극도 해야지 나중에. 레전드 영상을 하나 올려야 돼. 어, 씨발. <laughs> 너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laughs> 소야, 들어가.
아, 이러고 몇 분 동안 있어야 돼. 그냥 냅둘까 여기? 아니야, 보기가 흉해 좀. 어, 제발 부숴줘.
됐어요?
<laughs> 안 돼! 안 부서지려고 해 계속. 내 손이, 내 손이 잘려가고 있어.
형, 소가 나갈라 해요. 들어가.
됐어, 끝.
됐어요? 이제 됐어요?
어, 한 개 부수는데 이렇게 힘들어. 넣어야겠다. 위험. 흑요소는 위험한 겁니다, 님들. 흑요소는 잠만, 나무 좀 캐야겠어. 그러면
형, 그거 유튜브에 올렸어요?
뭐
디스트로이 그 개발자 그,
그거?
네.
아니?
아직 안 올리셨어요?
응.
들어가.
귀찮아가지고.
그럼 지금 유튜브에 뭐 올렸어요?
어, 그냥 틀에, 틀에 공략 그런 거 올렸는데? 하나?
어, 흠.
잔잔한 걸로? 난 역시 이런 노래가 좋아. 아닌데 이것도 별로 그렇게 잔잔하지가 않아. 뭐 잔잔한 노래 없나? 그냥 배경음악을 클까? 로, 마인크래프트?
뚜두. 형, 근데 왜 요즘에 루나 안 들어와요?
걔가 아빠 때문에 감금됐어.
그래요?
음, 불쌍한 루노.
불쌍하다.
불쌍한 루노.
불쌍한 루노.
아, 형.
불쌍하군요. 너 근데 뭔가 철갑바 입으면 뭔가 이상해, 진짜.
그래요?
음, 뭔가 이상해.
괜찮아요.
아, 도끼로 뭐 부숴야 되는데 어떡하지? 소야, 거기 가봐 있어.
네,
올 거라 생각했었죠. 갈까?
네, 갑시다.
야, 너 도끼 줄까? 도끼 하나.
아니요, 괜찮아요.
먹어. 어차피 줬어.
다시 한번.
작은 바람이. <laughs> 아, 이거, 이거 올리면 얼마나 될까?
사람들이 웃기, 웃겠다. 형! 형, 이리 와봐요.
응? 뭐가?
물놀이장.
어, 맞다. 물이 필요한데?
양동이.
아, 맞다. 농사 지어야 돼. 그러고 보니. 물이 필요해. 양동이.
수영장.
양동이, 양동이, 그, 그 뭐였더라?
야, 파도풀.
Smart Moving mod 깔면은 재밌어지던데. 수영할 수 있는데, 스마트 무빙 그거 깔면은.
아, 맞아. 비제이 양띵도 그거 하던데.
봐봐. 내 물. 받아!
뭐 하세요?
물 받았어.
이야, 수영장.
아, 농사 어디다가 짓지, 근데? 적당한 땅이 없는데. 여기다가 지을까? 어, 씨, 아,
아,
아씨. 이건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실패의 영상입니다. 실패의 연금술사? <clears throat>
어, 형, 비켜봐요.
빠세이. 빠세이. 뭐야, 이거?
욕, 먹, 가운데 손가락.
빠세이. 어, 뻑큐가 됐어. 뻑큐가 됐어. 진짜네, 뻑큐가 됐어. 나 씨앗 몇 개 있지? 그러고 보니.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또 만들어야 돼, 이거를. 귀찮네, 진짜.
네. 사람들이 약간 많이 오던데 지금은 많이 나갔네.
음, 노잼이란다. <laughs> 나가지마. 소, 소가 나가려고 하네.
오, 형, 세 명 들어왔어요.
뭐가? 아, 아이디, 아이디 없는 사람, 어, 진짜네.
저까지 포함해서. 제가 들어왔어요.
아이디 없는 사람인가봐, 그거는. 야, 이거 받아. 양동이로 물 떠와서 그거 해야 돼.
네, 형. 여기 왠지 수영장 같아요.
내 작은 방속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어, 그거 같네.
수영장 가면 그거 있잖아요. 그 옆에 뭐 줄 같은 거 있고.
아, 아, 그거. 일단 물 뽑아가지고 이거 물 부어야 돼, 여기에다가.
끼히.
뇌님 안녕하세요. 추천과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이, 근데 뭔가 부금이 있어야 되는데, 이럴 땐.
뭔가 심심해요.
음, 그니까. 그거 다운받을까?
뭐요?
그거 뭐였더라? 그 할아버지 십일 개월?
그게 뭐예요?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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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뜨든 뜬 뜬 뜨든 뜬 뜬 뜬 뭐였더라? 대표적으로 나오는 건데 마인크래프트 부금으로. 가이코 부금 알아?
가이코요?
응, 가이코 부금.
아니요. 전 가이코란 그 비제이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런 관심 있는 비제이가 누구야?
저, 그, 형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고기? 고기?
아, 고기.
고기. 네.
나 그 형 더빙 배웠어, 그 형한테. 더빙하는 방법 배웠어. 목소리 바뀌는 법.
아, 그래요?
어,
그 형한테 제가 옛날에 팬클럽 서포터 다 가입했을걸요? 그 형 때문에.
열혈팬?
예. 아니, 열애 팬은 아니고 그냥 가입만. 옛날에 많이 봤었는데.
그 형이 근데 목소리가 좀 뭐랄까.
좋아요.
음.
노래, 노래 진짜, 와, 노래 진짜 잘 부르셔.
카티까라키.
<laughs>
쪼꼬유. 고기를 너무 많이 봤어. 고기를 잡으러 아프리카로 가자.
들어가.
고기를 잡으러 아프리카로 가자.
이놈이 가출 시도한다.
가출한다고?
계속 나갈라고 해요.
아니, 난 근데 뭐랄까, 늑대, 늑대를, 늑대를 잡아오면 귀여워해주고 싶은데, 얘를 보니까, 음, 늑대 어디 있지?
늑대 키우고 싶으세요?
근데 그러고 보니 늑대가 없어, 미친.
형 욕 끊어야죠.
뭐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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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나토 형.
어.
형 왜 그래?
시끄러. 안 걸렸어?
그린형 닮아가. 그러지 마, 형.
안 걸린 것 같았고.
맨날 그린형도 올 때, 머더기 땅! 막 그러고, 붐!
머독이다!
그린형도 요즘에 그래요. 붐! 내가 왔땅.
머독이, 머독이 그거 한, 머독이가 근데 발성 애자야, 솔직히.
내가 왔다. 내가 왔.
요즘에 나토 형이 이상해지고 있어.
머독이 방송 조, 보는 재미가 뭐냐면 그냥 리액션 하는 재미로? 야, 그거 돌아다니지 마. 거기 밟고 다니면 안 돼.
냉.
밟고 다니면 이거 없어져. 됐어. 아, 하지마, 솔직히. 김해, 개민폐야. 좋았어. 농사는 다 됐고. 이제 뭐하지? 이제 뭐, 우리가 뭘 하려고 했더라?
아이씨, 나만, 나만 마크를 못해.
니코디.
너만 못하는 건 맞아, 근데. 솔직히.
골렘, 골렘 형은 그냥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 형은 진짜 못 들어와, 내 서버를.
골렘 형이요? 아, 나 그, 저도 그거 보고 진짜, 와, 뿜, 아, 욕할 뻔. 아,
씨발, 맨날 욕먹을 짓만 해, 모독이.
그, 그, 그 비밀, 아, 비, 그 비제이? 그 주황 색깔 머리.
응.
모독, 모독, 모독.
주황 색깔 머리? 머독 몰라, 머독?
백팔십.
대정, 대장령이랑 하는 거 있잖아. 대장령이.
대정령이 근데 모독 진짜 진심으로 싫어해.
근데 머독이 좀, 아, 뭐랄까.
재밌,
대장령 잘생기지 않았어?
응.
얼굴 안, 안 까?
그 가면 쓰잖아.
어.
까는 거 봤는데 졸라 잘생겼어.
봤어요?
서울 가면 보, 볼 수 있는데.
그래요. 아, 근데, 우- 아, 저, 구- 아, 우리 고민도 다 얼굴 까고 싶다.
난 봤어, 나토의 얼굴을. <laughs>
저, 저도, 저는 그 진짜 골렘 형이 너무 궁금해요.
아,
그 형의 얼굴이 너무 궁금해.
그 형이?
네. 그냥 다 궁금해요.
아, 잠깐만.
나토 형도 궁금하고, 루노도 궁금하고, 형도 궁금하고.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사람 얼굴이에요.
얼굴을, 얼굴을 보고, 너 그러면 사람이 아니디. 얼굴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잖아. 그건 사람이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 근데 여기저기는
여기, 저기, 여기, 거기,
말하면 안 될 것 같다.
너 먼저 까.
여기, 거기.
깔 수, 깔 수 있는 방법이 없어, 형. 캠이 없어.
난 캠이 있는데 이게 연결이 안 돼.
<clears throat>
캠이 있어야지 얼굴을 까든 말든 할 건데, 게임, 캠이 없잖아.
어, 그니까, 그니까 없어.
아니, 캠 말고 그냥 사진으로 보내줘. 스카이프로.
아, 근데, <laughs> 아, 뭔가 부끄럽다.
나니?
그냥 애들은 잘, 잘생, 잘생겼다, 해, 그냥 잘생겼다 해요. 애들이.
너가 보내주면 이 형이 내 거 보내줄 거야.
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잠깐만.
또로로리리로리.
고정키 때문에 안 되네. 두두두두. 아, 뭐야, 이거.
아, 고정키. 아, 근데 나도 솔직히, 나 토형 얼굴 보고 싶어.
고정키 뭐냐?
내가,
아, 근데 내 얼굴 너무 까기가 너무 창피하다.
아니, 네 얼굴 까면 나도 까는데.
아, 근데
난 이미 봤어. 근데 솔직히 잘생겼어. 못생긴 애들 없어. 우리 중에는.
저 깔, 어떡, 근데 이거 화면 공유 어떻게 해요?
어?
보내줄 방법이 없지 않아요?
캠?
아니, 그 사진을 컴퓨터, 컴퓨터 그걸로 보여주면 되잖아.
기다려봐, 형.
그 화면 공유 딱 거기 스카이프 너 아까 했었잖아, 마크로.
그니까.
응.
너 했다 아니야? 아니, 근데 뭔가 브금을 틀면은 뭔가 심심하지도 않고 그냥 분위기 타기가 좋아.
잠시만. 형, 나, 여, 잠시만. 스카이프에 내 사, 내 앨범에 내 사진이 있을걸? 보여줄게, 그거.
어?
그거 보여주면 이 형이 내 거 보여줄 거야. 나 지금 핸드폰 고, 핸드폰 고장나서 못 보여줘.
보내줄,
이 형이 보여줘야 돼.
아니야. 나 없어졌어, 그거.
없어졌어요?
어, 메시지 그거 삭제했더라고, 어떤 애가.
내가 핸드폰 고치면 나한테 보여줄게.
오케이, 형, 나도 그럼 형한테 보여줄게. 내 얼굴.
근데 내 얼굴만 못 보여주네, 그러면.
저 형 얼굴 보고 싶어요.
아니, 왜 형을, 형도 보여줘.
어?
아니,
나 진짜 형은 내 얼굴 알면서 나는 형 얼굴 못,
아니, 솔직히 내 얼굴이 있잖아. 볼 게 없어. 솔직히 그냥 평범한 얼굴이야, 너희들이 생각하는.
저도 평범해요.
나는,
진심이야. 이게 뭐라고, 그냥 평범해, 얼굴이.
나는 목소리에 비해 성숙해.
형, 그니까 제가 지금 그 스카이프 너구리잖아요.